2023 찬스 스파이더 브라질리언 주짓수 Road to Black Final tvN SPORTS. 먼저 대한민국의 무패 파이터 박현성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코리안 좀비 정찬성 선수의 제자죠. 최승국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ROAD TO UFC 플라이급 결승전입니다. 7승 0패 대한민국의 박현성, 신장 170cm, 리치 최승국보다 5cm가량 더 깁니다. 최승국 6승 1패, 6살, 신장 167, 리치 162cm입니다.
And now, fight fans, we are set to go 3 rounds in this road to the UFC.
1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초반은 서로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최승국 선수는 저런 이게 부지런한 움직임이 강점이 있는 선수거든요. 반면 이제 박현성 선수는 약간 로우 템포로 상대를 지켜보면서 한 번씩 꽂아넣는 그 원거리 타격이 강점인 선수입니다.
원거리에서 킥을 두 번 뻗어봤었던 박현성인데 닿지 않았고요. 최승국도 첫 공격은 킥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일단 거리를 재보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일단 최승국은 저런 부지런한 움직임을 3라운드까지 가져갈 수 있는 선수고요.
박현성도 굉장히 좀 신중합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최승국처럼 저렇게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선수 상대로 같이 템포를 맞췄다가 오히려 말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앙으로 들어온 쪽은 박현성이고요. 펀치와 킥 페이크를 주고 있지만 최승국이 크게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확실히 두 선수 모두 지금 끌어내는 거예요. 박현성 같은 경우에도 그 뭐 가짜 움직임 하지 말고 네가 진짜 준비한 걸 보여주라 하면서 이 어퍼컷을 가짜 동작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네.
최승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최승국이 다가가자 박현성이 뒤쪽으로 물러났고요. 킥도 마저 뻗진 않았습니다. 어퍼와 앞선 페이크를 계속 심어주고 있는 박현성. 거리가 안 닿아요. 오, 킥 캐치 라이트! 자, 천천히 하라는 주문이 나왔습니다. 정찬성 선수의 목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박현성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번에 그 최승국 선수가 ROAD TO UFC에서 가장 잘 됐던 게 상대방을 압박을 걸어놓고 이제 takedown이 좋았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언젠가 takedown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디펜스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야, 킥 캐치 후에 넘어졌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진 못하고 있고요. 자, 소강 상태가 나온 브레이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업킥이 나올 수 있는 박현성.
일단 뭐 정찬성의 이제 코너에서 얘기만 들어봐도 이제 최승국은 장기전을 준비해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천천히 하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발로 밀어내고 있는 박현성이고요. 자, 최승국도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발목을 잡아주면서 들어가는 타이밍을 보고 있는 최승국.
그러니까 최승국 입장에서 어쨌든 본인이 한번 넘긴 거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노키 알리 포지션에서 압박을 해도 뭐 불리할 건 없다고 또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결국 브레이크가 됐습니다.
아, 낮게 카프 킥.
자, 이제 박현성이 좀 기어를 올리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게 어쨌든 간에 takedown을 허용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만큼 이게 점수를 잃었다고 생각하고 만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1분 50여 초입니다. 아, 확실히 이게 중요한 게 걸려있기 때문에 아주 차분하게 경기를 운영합니다. 외곽으로 돌고 있는 최승국. 일단은 계속 카프 킥을 초반부터 노리고 있는 박현성입니다.
박현성은 아무래도 원거리에서 잽과 이제 카프 킥으로 최승국을 계속 공략하려고 하고 있고요. 최승국은 아마 전체적으로 이제 박현성을 끌어들인 다음에 뭔가가 나왔을 때 이제 본인이 받아치는 움직임을 지금 준비해 나온 겁니다.
오, 왼손 유효타 나왔습니다. 박현성. 자, 앞손 던져주고 있는 최승국. 아, 계속 카프 킥을 시도해주고 있는 박현성인데 이제 조금씩 닫고 있습니다.
네, 이제 좀 박현성의 레그 킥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만약에 저 장기전으로 이제 경기가 진행된다면 지금 이제 쌓아놓고 있는 카프 킥이 그 데미지가 어떻게 터질지 모르죠.
자, 최승국의 카프 킥도 나왔고요. 자, 거리 좁혀지는데요. 라이트 카운터 왼손 훅.
이거 좋았어요.
자, 잽 주고 빠져나가는 박현성. 다시 앞손. 이번에 박현성의 공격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박현성이 순간적으로 오른손 페이크 후에 앞손 잽 좋았습니다.
서로 유효타를 좀 주고받고 있습니다. 1라운드.
아, 이건 1라운드 이거 누구한테 갈지가 이거 정말 모르겠는데요.
그러게요. 서로 할 말은 있을 것 같은 1라운드고요. 라이트 훅.
자, 그래도 어쨌든 간에 최승국 선수가 한번 넘긴 했기 때문에 좀 위아래 어떤 속임 동작을 섞어줬을 때 박현성 선수의 그 반응이 있긴 합니다.
자, 바깥쪽으로 돌아주고 있고 스텝 한번 전진해왔던 박현성인데요. 공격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 1라운드는 뭐 탐색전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리고 일단 두 선수가 지금 준비한 주 전략이 상대방의 공격을 먼저 끌어내고 받아치는 공격을 준비했어요, 지금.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좀 로우 템포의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식으로 따지면 이제 육수를 우려내고 있는 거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자, 앞손.
지금 이게 박현성 선수가 뒷손 페이크에 앞손 던지는 게 좋습니다.
오, 지금 최승국 위험했죠?
오, 예. 자, 지금 박현성의 뭔가 그 타격 타임이 조금씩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현성의 코너 측에서는 세게 칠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게 코너 측에서 보기에는 이제 박현성 선수의 그 타격 시 힘이 좀 과도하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판단을 한 거죠.
확실히 거리가 좀 좁혀지긴 했어요. 아, 카프 킥이 좋은데요, 최승국.
자, 일단 두 선수 모두 뭐 타격상에서 가장 잘 되고 있는 거는 카프 킥입니다.
자, 조금씩 거리를 좁혀보고 있는 박현성.
자, 지금 둘 다 서로 속임 동작이 안 걸려들어요.
네.
근데 또 그도 그럴 것이 두 선수 다 뭔가 임팩트 있는 타격을 서로 허용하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별로 이제 그게 속임 동작이 안, 어우, 저 레어 킥 좋아요.
자, 킥을 좀 허용하고 있는 최승국입니다. 왼손! 자, 하지만 최승국이 또 반격도 했습니다.
자, 지금 박현성의 뒷손 이후에 앞손이 지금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타격 타이밍과 거리가 좀 맞아가고 있는 박현성입니다.
이게 최승국도 이제 본인이 압박당하면 계속 유효타를 허용하기 때문에 지금 본인이 오히려 지금 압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슬슬 최승국이 좀 급해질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이게 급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승국.
자, 반면 박현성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킥 캐치 후에 오른손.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오, 저 옆으로 들어갔나요?
자, 이번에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최승국입니다.
자, 글쎄 일단은 뭐 슬립 같아 보이긴 했는데 이게 지금 오른손 펀치를 허용하고 넘어진 걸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걸 또 심판이 어떻게 점수에 반영하느냐도 중요하겠고요.
1라운드 때는 이 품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최승국인데 기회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보여줘야겠죠. 자, 버팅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최승국의 코너 쪽이거든요.
네, 이런 것도 영향이 크죠. 무엇보다 이제 코치의 말이 잘 들리니까요.
아래쪽에서 공격, 그리고 최승국의 pounding입니다.
자, 박현성의 그 bottom 포지션에서의 그 저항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목을 좀 잡아주고 있긴 한데 일어나기가 쉽진 않아 보이고 골반에 일단 발은 댔습니다.
아, 일단 이 박현성 선수 입장에서 약간 좀 아쉽겠네요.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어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자, 다시 중앙으로 오는 박현성.
자, 그래도 어쨌든 킥 차다가 넘어졌기 때문에 킥의 활용도를 전처럼 높일 수 있을지도 좀 박현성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승국 선수가 약간 입이 벌어지기 시작했거든요.
네, 지금 약간 에너지 레벨이 좀 떨어진 걸로도 보이는데요.
네.
예, 움직임이 좀 무뎌졌습니다.
이스블로우 이후에도 반응이 좀 있었고요. 투에 맞았습니다.
자, 오른손 좋았어요, 박현성.
자, 고개를 털어보고 있는 최승국. 자, 오버 감아주면서 그래도 케이지로 보내주고 있는 최승국입니다. 오른손, 왼손. 자, 안면 쪽에 펀치를 허용하고 있는 최승국.
아, 최승국 확실히 에너지 레벨이 좀 떨어졌습니다.
네. 자, 그리고 잽으로 간결하게 펀치를 꽂아넣고 있는 박현성.
아, 이게 넘기는 과정까지 힘을 많이 썼는데 좀 본인이 체력을 회복하면서 눌러둘 만한 그 시간을 못 벌다 보니까 지금 체력이 좀 빠졌습니다.
네, 잽에 대한 반응도 약간씩 느려지고 있는 최승국이고요.
자, 박현성은 조금씩 기세를 잡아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잽 던져주면서 반응 보고 있는 박현성.
자, 박현성이 무엇보다 이제 스트라이킹에서 그 잽의 자신감이 좋거든요. 잽이 강점인 선수인데 잽이 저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경기는 박현성의 리듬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어퍼 왼손 훅!
어우.
자, 준비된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 박현성. 자, 최승국 위기거든요. 자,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Two fake 이후에 왼손 훅이었는데 제대로 맞진 않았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박현성이 뭔가 큰 거 하나 나올 수 있는 그 거리가 나왔습니다.
계속 몰리진 않고 있는 최승국인데요. 공격으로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는 최승국. 박현성 원투! 상체 숙여주면서 피해줬고 클린치로 넘어갑니다.
아, 근데 이게 또 최승국도 잘하고 있는 게 박현성이 뭔가 딱 제대로 된 걸 큰 걸 하나 시도할 타이밍에 클린치나 takedown으로 흐름을 끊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 분명히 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힘들지만 움직여주고 있는 최승국입니다.
자, 근데 일단 2라운드 때 중요 타격 횟수는 박현성이 더 많았고요.
맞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최승국의 그 takedown의 점수를 얼마나 주는지가 또 판정이 중요하겠습니다.
카프 킥 이제 맞고 있습니다. 2라운드 남은 시간 10초. 바깥쪽 돌아와주면서 왼손.
아, 지금 다른 것보다 타격에서는 지금 박현성이 우위예요.
두 선수의 리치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3번, 7번을 할 수 있으면 해라라는 지시를 했거든요. 과연 그 7번이 무엇일지. 박현성이 분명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박현성 입장에서는 저 마지막 오른손이 들어가면은 이제 좋은 건데 저기까지 지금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중거리 싸움에 맞불을 놓나요, 최승국? 펀치와 킥 콤비네이션.
좋았어요.
자, 라이트. 자, 그리고 태클 시도 최승국. 자, 싱글 레그입니다. 수비해내는 박현성입니다. 자, 케이지로 몰아주고 있는 최승국. 스피닝 공격. 박현성이 잽을 더 활용할 수 있을지. 자, two 이후에 왼손까지 시도를 했었던 최승국입니다.
자, 오른손. 그리고 또 이게 박현성 선수가 대부분 다 그 최근 경기를 초반에 피니시로 끝냈잖아요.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3라운드를 치러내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운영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takedown.
자, single leg. Takedown 시도가 최승국 선수의 준비된 7번 작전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네, 아무래도 이게 7번을 얘기한 이후에 지금 takedown이 많이 나온 거 봐선 7번이 그 takedown을 얘기한 것 같아요.
하지만 박현성이 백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털어내고 있는 최승국. 자, 시간 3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또 그리고 이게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간에 사이즈나 근력적인 측면에서 박현성 선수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예, 특히나 이 grappling 상황에서 힘 차이가 좀 어느 정도 있을 때 나오는 그런 상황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 힘으로 뽑아내려는 느낌도. 오, 복부 쪽에 knee kick!
Knee kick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약간 휘청거렸던 최승국이거든요.
자, 지금 최승국 knee kick 데미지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최승국 선수가 중심을 잡고 일어서려고 하는 타이밍에 knee kick이 들어가다 보니까 거기에 의한 데미지가 지금 좀 왔습니다.
아, 이 경기 후반에 들어가는 knee kick은 체력에 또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아, 다리 후기 한쪽 감겼습니다. 박현성의 좋은 포지션.
특히나 지금 경기 중후반부터 그 체력적인 부분에서 약간 문제점을 보였던 최승국이기 때문에 이 knee kick이 좀 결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1분 전엔 털어냈던 포지션이었는데 아, 이번엔 아까보다 견고하게 매달려 있는 박현성입니다. 손목 뜯어내려가고 있는 최승국.
자, 아무래도 이거 뭐 경기 흐름상 이거 3라운드 가져간 선수가 지금 판정 갔을 때 승리를 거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반세가 자, choke.
자, 오른손으로 목을 좀 노려보고 있는 박현성입니다. 아, 이게 굉장히 힘든 타이밍이거든요. 팔 바꿔서.
자, 반대 바꿨어요. 바꿨어요.
아, 주저앉고 있는 최승국. 자, 손목 뜯어내려가고 있는 최승국입니다. 아, choke 깊은데요.
아, 깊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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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요.
Choke 깊은데요. 아, 박현성 그림을 완성시켰고 경기 마무리됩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첫 번째 UFC 플라이급 파이터 대한민국의 박현성입니다.
아, 뭐 최승국 선수의 경기력도 나쁘지 않은데 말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말려들지 않고 본인의 페이스를 점차 찾아가면서 피니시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아, 결국 standing 상황에서 유효타들을 두 번째 라운드 초반부터 좀 만들어냈었던 박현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2라운드 초중반부터 이제 박현성 선수의 뭔가 그 페이스로 이제 경기가 흘러가기 시작했었죠.
아, 그리고 나서 확실히 이제 체력적으로 부침이 좀 있다 보니까 choke 수비도 쉽진 않았습니다.
3 minutes, 11 seconds of round number 3 for your winner. He is the road to the UFC flyweight winner, Peace of Mind, Hyunsung Park.
대한민국 최초의 UFC 플라이급 파이터입니다. 대한민국의 박현성입니다.
You are the winner of Road to UFC. That was a come from behind victory in round three. Did you feel a sense of urgency that you had to get the finish?
ROAD to UFC 승리 축하합니다. 그 좀 뒤에서 컴백을 하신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기분이? 조금 behind에서 좀 된 것 같은데요.
역전으로. 제가 연습을 하긴 했는데 미국을 처음이어서 시차 적응을 제대로 못했어요. 제가 좀 늦게 와가지고 오늘도 4시간 자고 시합을 했거든요. 그래서 힘도 없고 좀 맹한 상태에서 싸웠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되었습니다.
I got here a little late off the plane, and so I had to adjust to the time difference.
비스핑이 질문한 건 정확히 아무래도 초반 좀 압박을 당하다가 그 이후에 역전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So I had a hard time. I got 4 hours of sleep last night, but somehow I managed.
Yeah, jet lag. It's a pain.
어떻게 된 거냐 이걸 물어본 것 같아요.
So you're known for being a finisher, normally in the first round, but tonight it took you till round three. Is it because of the jet lag or because of the opponent?
원래 첫 라운드 피니쉬로 유명하신데요. 오늘은 그러면 좀 시차 적응 때문에 3라운드까지 갔나요?
아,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닌 걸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이번 경기는 피니시를 노리지 않았어요. 상대가 좀 타격, 주짓수, grappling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서 약점이 크게 없어서 약점을 공략할 수가 없었는데 일단 그냥 3라운드 딱 기회가 왔었어요. 상대가 저보다 힘들어한 걸 조금 더 느꼈고 거기서 제가 스파링 때 연습해던 게 생각나서 매달린 다음에 choke로 끝냈습니다.
역시 약간 2라운드 때 최승국 선수 에너지 레벨을 떨어진 거를 확인을 하고 또 거기 또 힘을 또 얻었던 것 같네요.
No, I wasn't looking for the finish tonight. My opponent was well-rounded, so I was just trying to go with the game plan. And I noticed later on that he was more tired than me, so I took advantage of that.
Okay, well, congratulations. You are the Road to UFC winner, Hyunsung Park, ladies and gentlemen.